속보입니다. 잠복근무 퀸 홍장미에게 드디어 올 것이 오고 말았습니다. 자, 여러분, 언더커버미쓰홍 4화의 그 반전 엔딩 기억나시죠? 기숙사에 몰래 침입한 그림자 같은 놈이 등장하면서 심장이 철렁했는데요. 이게 그냥 랜덤 사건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5화 예고에서 보이듯 이 침입자가 내부 고발자 예삐 사냥 시작의 신호탄일 가능성이 99%입니다. 왜냐하면 회장 강필범이 직접 프락치 색출 지시를 내렸으니까요. 5화 예고에서 포착된 역대급 키워드 예삐 숨바꼭질. 과연 그녀는 금융권 비리의 핵심 예삐를 찾아내고 숨겨진 진실을 파헤칠 수 있을까요? 저 다음화 미친놈이 5화에 숨겨진 퍼즐 조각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맞춰봅니다. 먼저 기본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4화까지의 판 세팅, 왜 5화가 터질 수밖에 없는지 복습 타임 let's go. 1, 2화에서는 금보가 위장 취업하고 전 연인 신정우와 재회하며 로맨스 떡밥이 뿌려졌어요. 금보의 이중생활이 코미디처럼 그려지면서 룸메이트 고복희와의 워맨스도 싹트기 시작하죠. 그런데 3, 4화로 넘어가면서 진짜 긴장감이 폭발합니다. 4화에서 금보의 여의도 마녀 본능이 자동으로 튀어나와서 경제사범을 공항 화장실까지 쫓아가 잡아내고 대형 사고를 막지만 오히려 해고 위기에 처해요. 회사 규칙을 어겼다는 억지였습니다. 다행히 룸메이트 4인방의 끈끈한 우정으로 룸메즈가 위기 극복하고 축배를 들며 코미디 장면이 연출된 그 직후 엔딩에서 의문의 침입자가 등장합니다. 이게 5화로 직결되는 키예요. 시청자 잡아두기 딱 좋은 구조였죠. 그럼 지금부터는 예고편 본격 해부 가요. 5화 예고편을 보니 키워드는 예삐 사냥이에요. 예삐는 금보의 엑스파일에 있는 내부 고발자 codename으로 한민증권 비자금 실마리를 쥔 인물인데요. 예고에서 강필범 회장이 우리 회사 내부에 프락치가 있다라고 선언하고 색출 지시 내리죠. 후보들이 감사 대상에 오르며 홍금보도 비상 모드에 돌입합니다. 또한 여의도 해적단의 선장 정체라는 힌트가 나오는데 이게 회사 내부 비밀 조직을 가리킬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자, 좀 더 세밀한 예측으로 도파민 끌어올려 볼까요? 세밀 예측 1. 예삐 정체는 하나의 사람이 아니다. 5화 예고에서 예삐 숨바꼭질과 해킹해서라도 예삐를 찾아라 라는 대사는 단순히 한 명의 인물을 찾는 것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홍금보가 파헤치고 있는 홀딩스 주가 조작 사건과 회장의 한민증권 비자금 사건을 고려할 때 예비는 다음과 같은 핵심적인 정보 혹은 증거의 codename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첫째, 비자금 장부 또는 불법 거래가 기록된 파일. 금융감독관이었던 홍금보에게 가장 결정적인 증거가 될 수 있는 이 파일이 디지털 형태로 어딘가에 숨겨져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째, 주가 조작의 핵심 설계자 명단. 가담자 한 명이 아닌 전체 작전을 기획하고 실행한 핵심 인물들의 정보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해킹해서라도라는 언급은 예비가 전산 시스템 어딘가에 숨겨진 디지털 정보임을 암시합니다. 금융감독관 출신 엘리트 홍금보는 이 정보에 접근하기 위한 필수적인 특수 능력으로 부각될 거예요. 왜냐하면 정보전에서 핵심 정보를 숨기기 위한 교란 작전은 필수적입니다. 홍금보가 회장 강필범이라는 만만치 않은 상대와 얽혀 있는 만큼 단순하게 해결될 리 만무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잠깐, 만약 예삐가 들키려고 일부러 단서를 남긴 거라면요. 와, 소름입니다. 예측 2. 베일에 쌓인 여우회. 여직원 사조직인 여우회는 홍금보의 언더커버 임무에 있어 매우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우회의 회장인 주란은 19세에 엘리베이터 안내원으로 입사해 여성 최초 실장직까지 오른 인물이죠. 이런 인물이 이끄는 조직은 사내 비밀을 가장 많이 알고 있거나 혹은 그 비밀을 지키는 데 깊이 관여되어 있을 것입니다. 주란의 캐릭터는 자수성가했지만 그 과정에서는 어떤 타협을 했는지가 관건인데요. 그녀가 권력에 순응했는지 아니면 내부에서 비리에 맞서 싸울 기회를 엿보고 있었는지에 따라 여우회의 역할이 극과 극으로 갈리겠죠. 시청자들의 뒤통수를 치는 반전이 있다면 그건 여우회가 예상치 못한 역할을 하게 될 때일 겁니다. 물론 이건 제 해석이고 실제로는 완전 다를 수도 있어요. 예측 3. 반전 클라이맥스는 여의도 해적단 선장의 정체가 드러나는 거죠. 예를 들면 회장 최측근, 자유로운 재벌 3세 알벗 오 또는 의외로 신정우일 수도. 와, 이거 해적단 선장이 누굴까요? 만약 신정우라면 로맨스는 끝장나겠는데요? 아니, 전 연인이 해적왕이라고? 행여나 이 반전이 나온다면 오우, 아찔할 것 같습니다. 문영영 작가 스타일의 과거 작품처럼 코미디 플러스 스릴러의 균형과 박선호 감독의 빠른 템포 고려해 봤을 때 비자금 수사 본격화는 필수일 것으로 예상해요. 그리고 또 하나, 만약 예삐가 복히면 301호 룸메즈 감정이 깊어질 수 있다는 우정 테스트로서의 복선도 놓칠 수는 없겠죠. 여기서 잠깐 퀴즈! 5화 끝자락에 금보 정체 들킬까요? 6화 기다리다 또 미치겠네요. 자, 정리하자면 결과적으로 5화는 홍금보가 자신의 능력치를 총동원해 미궁 속 예삐의 정체를 쫓는 고난도 정보 추격전이 될 것입니다. 해킹으로 예삐 후보에 접근하지만 뒷도 다른 예삐라는 교란 작전에 휘말리며 진실에 다가서는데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과정에서 여우회가 뜻밖의 변수가 되어 홍금보의 앞길을 돕거나 혹은 막아서며 극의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릴 것입니다. 이 난관을 뚫고 우리의 홍장미, 아니 홍금보가 과연 첫 번째 예삐를 찾아내고 숨겨진 진실에 한 발짝 더 다가설 수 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필수! 다음 영상에서 도파민 끌어올리는 예측으로 우리 또 만나요. 안녕!